안녕하세요. 27살이고 결혼은 3년 차입니다. 제 신랑은요. 결혼 전이고 후고 저에게 너무 따뜻하고 다정스러운 사람이고 저만 바라보는 사람이었어요. 가족에게 늘 헌신적인 사람이고요. 그래서 바람이란 단어는 저에겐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생각했고 신랑을 너무너무 믿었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부터인가 자꾸 휴대전화기를 갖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수시로 문자도 보내는 것 같고 삭제도 하는 것 같고 제 눈치도 보는 것 같고 갔던 회식 자리에서도 섹시 보러 간다면서 잘 빠지던 신랑이 자꾸만 회식한다고 늦더라고요. 여자의 직감이란 딱 뭔가 감이 오더라고요. 신랑 잘 때 휴대전화기를 뒤졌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허나 휴대전화기 안 써본 사람 아니잖아요. 지운 흔적을 발견했죠. 통화 목록엔 문자 보낸 거 있는데 문자 보관함에는 없더라고요. 분명 그 번호일 거라고 직감했습니다. 그리고는 일단 제 휴대전화기로 번호를 옮겨 놓았고요. 신랑은 제가 본인을 많이 믿고 있다는 걸 잘 알기에 어김없이 그 다음 날인 금요일도 회식한다더군요. 그 얘기 듣자마자 알아서 다녀와 술 많이 먹지 말고라는 말을 남긴 뒤 회사 앞으로 쫓아갔습니다. 미행을 했습니다. 참 구질구질하네요. 제가 이럴 줄 알았겠느냐고요. 그래도 그 번호 하나 갖고 뒤집어 엎기엔 증거가 너무 부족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신랑 말발이 변호사 급이거든요. 항상 싸울 때 신랑이 져줘서 끝나지 안 져주고 끝까지 싸우면 제가 집니다. 아무튼 회사 건너편 커피숍에 앉아 회사 정문을 뚫어지게 보고 있으니 6시 땡 하니까 나오더라고요. 그것도 혼자. 회식이면 다 함께 나오지 않나요? 그래서 어찌 하나 보려고 쓱 봤더니 주차장에서 일단 차를 빼더라고요. 아, 확실하군요. 원래 회식 가면 당연히 술을 마셔야 하기에 항상 차를 회사에 두고 가거든요. 혹시 대리를 부르려고 저러나? 아니면 먼저 예약을 하러 가나? 참나 그때까지도 남편놈을 믿고 싶어 저러고 있었습니다. 저도 친구한테 빌려온 차로 열심히 뒤쫓았죠. 가다가 보니 어디 아파트 단지로 들어가더군요. 주차는 안 하고 적당히 차를 세우고 있더라고요. 누군가 기다리는 것 같았습니다. 저도 멀찌감치 차를 세우고 지켜봤습니다. 아주 늘씬하고 예쁘장한 아가씨가 제 신랑 차에 올라타더군요. 그때 심정이라 피가 거꾸로 솟고 뒤통수가 찌릿찌릿했습니다. 나랑 연애할 때 매일 태우러 오더니 바람질하면서까지 여자를 모시러 가.
그때 내려서 덮치고 싶었지만 확실하게 잡자 해서 쫓아갔죠. 그 눈치 빠른 사람이 뒤에서 미행하는 건 아예 꿈에도 몰랐나 봅니다. 룰루랄라 잘만 가더라고요. 미사리 쪽으로 가는 걸로 보아 그쪽 카페를 가려는 듯 보였습니다. 생쇼를 하더군요. 예상대로 카페촌으로 가서 어느 한 카페로 들어가네요. 아주 다정스레 팔짱까지 껴가며 빠르게 주차하고 뒤에서 가져갔던 뒷카메라로 몇 번의 셔터를 눌러주었죠. 속에서는 온갖 욕설이 남발하고 있었고 결혼 전 신랑이 싫어해서 끊었던 담배가 생각이 나더군요. 어디 구석자리에 앉았는지 보이지는 않고 왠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 제 친한 남자 사람 친구를 급하게 섭외했습니다. 30분 내로 올 수 있다 해서 어디라고 설명해준 뒤 간첩으로 심기 위해 빠르게 준비했죠. 친구한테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리기 정말 쪽팔렸지만 뭐 입이 가벼운 친구가 아니라 친구를 믿었습니다. 이 친구는 제 결혼식 당시에 미국 유학 중이었기 때문에 결혼식 참석을 못한 친구라 제 신랑이랑 안면이 없었어요. 20분 후 친구가 도착했길래 신랑 얼굴을 휴대전화기로 확인시켜준 뒤 여자 인상착의도 함께 말해주고 옆 테이블이나 뒷 테이블 가서 얘기를 들어보라 했죠. 2시간 정도가 흘렀을까? 신랑이랑 아가씨가 나오더군요. 재빨리 몸을 숨기고 친구가 나오길 기다렸습니다. 친구도 바로 뒤따라 나와서 일단 친구 차는 내버려 두고 이동을 하면서 얘기를 듣기 위해 제 차에 태웠습니다. 제 친구는 어물쩍하며 얘기하길 꺼렸고 전 남편 뒤를 여전히 쫓기며 빨리 얘기해보라고 재촉했습니다. 그 아가씨는 제 신랑이 유부남인 걸 알고 만나고 있다고 하더군요. 제 호칭을 언니라고 했다더군요. 언니한테 들키면 어찌하느냐, 우리도 이래도 되느냐 하지만 난 오빠 같은 사람이 좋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있는 애교란 애교는 다 부려가며 찡찡대가며 우리 신랑은 앞에서 해벌죽 해벌죽 했답니다. 저희 신랑 애교 있는 여자 아주 좋아하거든요. 제가 애교가 없습니다. 아무튼 남편은 그 여자한테 너는 지금 와이프가 채워줄 수 없는 걸 채워준다느니 넌 정말 예쁘고 귀엽고 이딴 얘기도 하고 널 조금만 빨리 만났다면 너랑 결혼했을 텐데 라는 개 같은 소리도 했답니다. 뭐 갖고 싶은 거 없느냐면서 오빠가 유부남이라 미안하니 선물이라도 왕창 사줘야겠다면서 그 계집애가 오빠 이혼하면 안 되냐고 애도 없는데 이혼하고 나랑 같이 살자면서 그러니 제 남편 생각해본다고 이 말 듣는데 헛구역질이 나더군요.
추적 결과 모텔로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입구 사진 찍고 모텔 이름 사진 찍고 눈물이 그렇게 날 수가 없습니다. 사진 찍고 있는 내 모습이 얼마나 처참한지 이 배신감, 이 굴욕감 말로 설명할 수도 없네요. 그래, 최후의 즐거움을 즐겨라. 너랑 나랑은 오늘부로 끝이다. 제가 한번 뚜껑 열리면 끝장을 보는 성격이라 전 연애할 때도 얘기했지만 바람은 곧 이별이라는 신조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손이 떨리고 온몸이 떨려서 도대체 운전할 수가 없어 그 친구가 대신 운전을 해주고 간신히 집까지 왔습니다. 친구에게 입단속 철저히 시키고 친구가 가진 담배를 뺏어 갖고 들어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 도착한 후 제 휴대전화기에 저장되어 있던 그 핸드폰 번호로 문자를 남겼습니다. 바람, 오늘은 그만 놀고 집에 들여보내라. 내일이면 네 품으로 보내줄게. 문자가 없습니다. 연락도 없습니다. 만약에 아니라면 누구든 전화로든 누구냐고 묻지 않겠습니까? 맞았습니다. 그 여자의 핸드폰이 맞았던 겁니다. 20분 정도 기다려도 답이 없길래 남편 짐을 쌌습니다. 주말에 입을 옷, 회사 출근할 때 입을 옷, 속옷, 양말 그냥 개지도 않고 다 구겨 넣어 버렸습니다. 큰 여행 가방에 하나 들어가더군요. 열심히 짐을 싸니 슬슬 이 인간이 들어올 시간이 된 것 같더라고요. 때마침 담배를 하나 피웠습니다. 어지럽더군요. 젠장 담배 냄새에 나가지 말라고 집의 문도 꽁꽁 잠가놨습니다. 30분 정도가 지났을까 들어오는데 눈빛이 완전히 죽어있대요. 얼굴은 창백해져서 자기야 하고 들어오는데 풍기는 담배 냄새에 갑자기 인상을 확 찌푸리대요. 그리고는 너 담배 피웠어? 이럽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 욕은 시작됩니다. 그래서 이 새끼야 피웠다. 어쩔래 이 새끼야? 그러면서 가방부터 집어던졌습니다. 그제야 제가 얼마만큼 화가 났는지 감이 오나 봅니다. 자기야 왜 그래? 내가 잘못했어. 진짜 잘못했어. 라며 제 바지가랑이를 잡고 무릎 꿇고 들고 난리가 났습니다. 다 뿌리치고 제가 찍어뒀던 사진을 주면서 한번 보라 했습니다. 내가 오늘 어떤 짓을 한 줄 아냐고. 아니 이게 오늘뿐만이 아닌데 한 번 걸린 것뿐이지. 그랬더니 말도 않고 사진을 보더니 창백하던 얼굴이 더 창백해지면서 또 바지가랑이를 잡습니다. 잘못했다며. 나 지금 내 엄마랑 통화할 거니까 가만히 있으라고. 지금부터 찍소리하면 너 가만 안 놔둔다고 했습니다. 본인 아들 애지중지하시는 만큼 며느리도 애지중지하시는 우리 어머님. 이런 일 있음 저한테 연락하라고 신신당부하신 어머님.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아들 편을 드시겠지만 그래도 본인 아들 이만큼 나쁜 짓 했다 알려야 했고 내가 이 남자랑 끝내려면 이 정도는 해야겠다 싶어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 말라고 전화기 뺏고 난리가 났네요. 주방으로 가 식칼 가지고 와서 신랑 쪽으로 날 세워 던져버렸습니다. 눈에 도끼 품고 진짜 죽기 싫으면 가만히 있으라고 했더니 지가 화낼 생각이 아닌 걸 아는지 조용히 하더라고요. 어머님께 전화해서 아빠가 여자 만나는 거 봤다. 카페에서 커피도 마시고 모텔에서 잠도 자고 그 여자한테 나랑 이혼할 거 생각해본다 했다더라. 나 어떻게 하느냐? 나 당신 아들이랑 못 살겠다. 이혼해야 될 것 같다. 더는 당신 아들 못 믿겠다. 저희 이혼해도 이해해 주셔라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 당장에 오신다고 난리가 난 걸 제가 오빠랑 얘기하고 정리된 다음 전화 걸 테니 오시라고 말씀드렸더니 일단 신랑 바꾸라고 해서 바꿔줬더니 전화기 밖으로 들리는 욕 한 바가지 죽여버린다는 뭐 그런 비슷한. 어머님도 여자긴 여자니까요. 통화를 끝내고 내일 이혼 서류 가져올 테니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안 된다며 절 너무 사랑한다네요. 그래서 내가 딴 여자랑 자는 놈이 뭐 좋다고 너랑 한 이불 덮고 자냐. 너도 알다시피 난 바람 피면 너랑 끝이라고 얘기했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그 여자가 해준다면 아예 평생 그 여자 치마 밑에서 살아라. 난 너랑 못 산다. 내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거 한순간 무너졌다. 너 내 성격 잘 알지 않느냐? 난 한 번 한다면 한다. 애 안 낳길 잘했다. 너 같은 새끼도 아빠라고 따라다닐 거 생각하니 벌써 구역질이 난다. 내가 그 여자랑 모텔 가서 한 짓을 생각하니 내가 너무 더럽다. 내가 내 바지가랑이 잡은 거 바지 다 벗겨서 찢어버리고 싶다. 내 손도 내 얼굴도 목소리도 다 더럽다. 더러운 면상 들이대면서 잘못했다고 빌지 말고 꺼져라. 너 따위 거 안 봐도 상관없고 나 아직 나이 어리니 다른 남자 만나 잘 살 거다. 넌 집 빼가고 여기 혼수 내가 집으로 해온 거니 이것만 정리해서 난 우리 집으로 가겠다. 그리고 내일 우리 엄마 아빠한테도 얘기할 거고 그렇게 되면 너랑도 나랑도 끝이다. 그 여자랑 잘 처먹고 잘 처살아라. 뭐 대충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만 연발하던 제 신랑 어디론가 전화를 하더군요. 그러더니 야 너랑 나랑 아무 사이 아니라고 내가 우리 부인한테 얘기해줘. 이럽니다. 완전히 열이 머리끝까지 받아서 신랑을 후려쳐버렸네요. 신랑 갑자기 맞아서 당황합니다.
성격이 불같긴 해도 제가 얼마나 열받았는지 알기에 그냥 멀뚱멀뚱 쳐다만 보네요. 그래서 전화기 뺏어 들어서 야, 정신 차려라. 유부남 만나서 잘 되는 인간 하나 못 봤다. 지금 얘가 너한테 이러는 거 본심인 것 같으냐? 그랬더니 자기들은 사랑한답니다. 내 참 그래서 그래 너희 사랑하니 내가 이혼해 줄 테니까 둘이 지지고 볶고 잘 살아봐라. 이 새끼가 뭐 뒷돈이나 있는 줄 아냐? 내가 여태 관리하고 사람 만들어 놓은 거다. 이랬더니 자신도 그렇게나 할 수 있답니다. 그래. 그럼 너희 둘 그렇게 사랑하니 내 앞에서 확인해라. 당장 우리 집으로 와라. 했더니 온답니다. 얼마나 걸리냐니까 30분 정도면 갈 수 있답니다. 아 그래 와라. 했더니 신랑이 오지 말라고 옆에서 바락바락 난리 피우길래 핸드폰 끊고 전화기 집어던져버렸습니다. 다시 제 핸드폰 들어 어머님께 전화해 그 여자 지금 집에 오고 있다고 30분 후면 도착한단다. 어머님 예비 며느리 보러 오시겠냐? 했더니 진정하고 지금 갈 테니 그것들 꽉 붙들어 마라. 내가 가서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려 놓겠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팔짱 끼고 소파에 앉아있으니 남편 울고불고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없던 걸로 해달라고 잘하겠다고 빌고 또 빌고 난리가 났네요. 한마디 대꾸도 안 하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니 어머님이 먼저 도착하셨네요. 저희 어머님 굉장히 무서운 분이십니다. 그래도 가족들에게는 한없이 상냥한 분이시고요. 저한테 신랑한테 화 한 번 안 내셨던 분이십니다. 그런 분이 집에 들어오자마자 신랑 패기 시작하십니다. 신랑도 밖에선 한 성깔하고 일 잘하고 능력 있는 인정받고 사는 한 남자이지만 엄마가 때리니 반항도 못하더군요. 찍소리 안 하고 엄마 잘못했어만 하네요. 어머님 보니 눈물이 납니다. 옆에서 펑펑 울고 있었습니다. 어머님 매질 계속하시며 내가 여태 누구 때문에 이 자리까지 올라왔는데 밖에 나가 그질 끄냐며 내가 은혜를 원수로 갚느냐며 엄마가 아빠 바람 폈을 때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내가 옆에서 봐놓고 내 애비 닮아서 이 모양이냐며 이 빚을 평생 어떻게 갚으려고 이딴 짓을 벌려놓느냐고 너 쟤랑 이혼하면 엄마와도 끝이라고 엄만 딴 며느리 볼 생각 없다고 나가 뒤지라고 계속 매질하십니다. 한바탕 하는 도중 그 여자가 도착합니다. 어머님 눈 이미 이성을 잃으셨습니다. 가만히 문을 열어주니 도도히 안녕하세요 합니다.
저희 어머님 절 밀치더니 그 여자의 긴 머리카락을 사정없이 휘감으시며 안으로 들어오시더니 거실에 내팽개쳐버립니다. 그러더니 무릎 꿇으라 하십니다. 그 여자 적지 않게 놀랐나 봅니다. 당황하며 누구신데 남 머리를 이렇게 잡으시냐며 빽빽거리는 걸 어머님이 그 주둥이를 확 밀치시며 얘 앞에서 빨리 무릎 꿇고 앉아서 잘못했습니다. 다신 안 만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라 하십니다. 어머님이 무서웠던지 무릎은 꿇는데 바로 저한테는 정말 사랑한다고 얘기하네요. 그런데 제 신랑 아니라고 전혀 사랑한 적도 없고 만날 생각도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그냥 데리고 논 것뿐이라고. 어머님 거기서 한 번 더 도셨지요. 이런 정신 나간 놈이 여자를 데리고 논다면서 그것도 처녀를. 이런 나쁜 자식이 다 있느냐면서 넌 남자도 아니고 쓰레기라고 욕을 하셨습니다. 제 신랑 말을 들은 그녀는 서러웠던지 눈물을 펑펑 쏟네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들었지? 유부남들은 다 똑같다고. 자기 가정 버릴 작정하고 바람피는 사람 없다고. 너도 얼른 정신 차리고 좋은 남자 만날 생각하라고. 니년도 불쌍하니 이 정도만 하고 보내겠다고. 성질 같아서는 니년 놈들 둘 다 내가 죽여버리고 싶지만 감방 가기도 싫고 내년 깽값 물어줄 돈도 아까워서 싫으니까 꺼지라고. 그랬더니 우리 어머님 더 맞기 싫으면 가라고. 우리 아들 마음 알았으니까 가고 다신 연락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엉엉거리면서 가버리네요. 그리고 또 남겨진 신랑. 어머님이 한숨을 내쉬며 거실에 앉으시더니 저한테 맞아 어머님께 맞아. 정신은 반쯤 나간 그 사람한테 다시 무릎 꿇으라고 하더군요. 내가 뭘 잘못했는지 얘기해보라니까 제 믿음을 무시한 것, 저에게 상처를 준 것, 다른 여자한테 눈 돌린 것이라고 하네요. 어머님이 저에게 어쩔 셈이냐 묻습니다. 그래서 이혼하겠다고 했습니다. 더는 믿음 없는 결혼 생활 하고 싶지 않다고. 그러니 신랑 놈 안 된다고 펄쩍펄쩍 뜁니다. 절 너무 사랑한다네요. 그래서 난 너 이제 사랑 안 해라고 했습니다. 어머님 하시는 말씀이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다. 너한테 정말 면목이 없고 다시 한 번 더 느끼는 거지만 팔은 정말 안으로 굽는 게 맞는 것 같다. 내가 내 딸이었으면 당장 이혼하라고 했었을 것 같지만 내 며느리라 이혼은 제발 하지 말라고 말이 나온다. 이렇게 말하는 나도 용서를 하고 내 아들도 이번 한 번만 용서를 해주면 안 되겠느냐. 엄마랑 오빠가 평생 너한테 잘하겠다라고 하시네요. 어머님 말씀 듣더니 신랑도 오빠가 더 잘 알게 미안해.
정말 미안해. 다신 안 그럴게. 실수였어. 정말 실수 미안해. 이럽니다. 그런데 한바탕 그렇게 성질을 내고 나니 어느 정도 풀리는 게 있는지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좀 더 해봐야겠다고 이 사람과 평생을 같이 해야 되는데 제가 정말 행복할 확신이 들지 않는다고. 그러니 어머님 알겠다고 하십니다. 어머님이 신랑 짐을 보시더니 저거 갖고 집에 가 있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들어오라고 할 때까지 집에 가 있으라고. 근무 시간 이외 회식도 절대 안 되며 퇴근 시간 이후에 조금이라도 늦으면 가만 안 봐둘 테니 그렇게 하라며 짐을 억지로 쥐어주시며 등을 떠미시더라고요. 30분 내로 집에 들어가고 아빠한테 확인할 테니까 딴 데로 갈 생각하지 말라고. 휴대전화기도 두고 가라 하십니다. 신랑 그대로 쫓겨났고 어머님 울고 있는 절 뒤로 하시고 집 정리부터 해주시네요. 어머니께 죄송하다고 말씀드리니 내가 자식 잘못 키워 그런 걸 내가 왜 미안하냐고 내가 미안하다고 그러시는데 더 눈물이 나는 겁니다. 어느 정도 집안 정리를 끝내시고 냉장고에서 맥주랑 소주를 꺼내시고 안주도 대충 준비하시더니 술 한잔 하자 하시면서 내가 어디 좋은 데 데려가서 한잔 하고 싶은데 이런 얘기 뚫린 데서 하면 엄마가 창피하다고 집에서 마시자고 하시대요. 어머니가 살아오신 과정을 다 듣게 됐어요. 아버님이 바람 피셨고 어떻게 대처하셨고 지금까지 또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그리고는 다시 한번 생각해 달라는 거였어요. 그러면서도 자신이 너무 이기적이라 미안하다 하시며 내 며느리는 너 하나였으면 좋겠다고 널 정말 사랑한다고. 뭐 아무튼 어머님과 그렇게 이런저런 얘기 나누며 진하게 취해서 안방에서 뻗어 자버렸네요. 다음 날 일어나 보니 어머님이 북어국 끓여놓고 출근하셨더라고요. 오후에 어머님께 전화가 왔는데 신랑 어제 본가에 가서 아버님한테도 엄청나게 혼났더라고요. 본인이 여태 눈치 보며 산 게 뭐 때문인지 알면서 몇 가지 그러냐고 내 자식한테 제일 창피한 게 이런 거라면서 아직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 중입니다. 남편 집 내보낸 지 3일 됐는데 밥은 잘 먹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보고 싶기도 하고 그러네요. 그런데 그 집만 생각하면 또 속이 뒤집히는 게 이렇게 살다간 속병이 날 것 같기도 하고 이런 경험 있으신 분들 어떤 게 현명한 걸까요? 어머님 봐서는 용서해주고 싶지만 신랑이 한 짓 생각하면 두년놈들을 때려 죽여도 속이 안 시원하니 말이에요. 참고로 친정엔 아직 말 못했어요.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